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수요일 목요일 헬헤임의 악몽 하드모드 2 와우 피라미드대모험 호루스고요. 호루스는 뭐 딱히 몸이 센 애가 없어서 그냥 <clears throat> 딜만 조심하면 되는 보스여서 일단 탱은 있는 게 좋고요. 나머지는 이제 뭐 점프가 됐던 힐러 한 분에 그냥 딜 센 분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방은 그냥 몹 이렇게 방금처럼 몰아가지고 죽으면 부활하면 돼요. 어차피 시작점에서 살아나니까 그냥 몰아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방에서는 여기서 갯짐을 하나 빨고요. 두 번째 방 열리면 갯짐 하나 빨고 갯짐을 하나 꼭 빨고 텐션 쓰고, 아니면 버서커 쓰실 분들은 버서커 쓰고 땡기시면 돼요. 근데 이번 주 특성이 변이꽃의 자각이잖아요. 자각은 뭐 크게 상관없고요. 변이꽃 이거 좀 짜증나잖아요. 특히 호루스일 때 좀 많이 짜증나잖아요. 정빵으로 빡 오면 한 방에 죽는, 딜러 같은 경우에 한 방에 죽거든요. 그러니까 이 변이꽃이 이 땡길 때도 짜증나는 게 뭐냐면, 이 땡기면서 제가 이게 무적 상태가 아니에요. 방금 보셨죠? 변이꽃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제 주변에 안 있으시는 게 좋아요. 변이꽃 때문에. 변이꽃 특성일 때는 좀 떨어져 계시는 게 좋아요. 이거 변이꽃 특성 때문에 맞아요. 아니면은 이 갯짐을 좀 저처럼 그냥 그 안 보이는 갯짐을 좀 1단계 말고 좀 높은 거 2, 3단계 빠시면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이 시간 동안만 버티면 되고, 이 시간이 처음보다 좀 길어진 것 같아요. 체감상인지 원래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엄청 안 가는 느낌이에요. 여기 되게 조금씩 가죠? 변이꽃만 조심하시면서, 옛날에는 이 호루스 같은 경우에 딜이 너무 세서 막 투힐로 가서 바실리카 번갈아 가면서 쓰고 뭐 투힐로도 가고 막 이런 식이었는데, 요즘에는 힐러분들이 힐량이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뭐 꼭 그저 그렇게 안 가도 되고요. 그냥 힐 한 분에 딜 조합으로 딜로 찍어 누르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시간 동안만 버티면 되고요. 갯짐을 안 빨면 이 초당 피 다는 것 때문에 이거 한 대도 안 맞아도 피가 거의 딸피까지 깎여요. 그렇기 때문에 갯짐은 꼭 하나 빨아주시는 게 좋고, 이렇게 해서 시간 버티면 이렇게 끝납니다. 끝나면 힐 받고 이제 출발을 하면 돼요. 이거 기사분이 딜로 가시는 기사분들도 있고 탱으로 가시는 기사분들도 있는데 이 파티원이 딜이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지 않아서 저는 그냥 탱으로 버텨주기만 하면 그냥 충분히 깰 것 같아서 그냥 탱으로 갔고요. 이 유스트님 저희 팟에 지금 어쌔신 유스트님이 이거 옆에 변 있고 조심하시고 되게 딜이 세시네요. 딜이 세시니까 여기서 에이션트 미라 양쪽에 한 명씩 잡고 나면 호루스가 여기서 내려옵니다. 내려오면 버프 받고 이제 버프 한번 다시 써주고 endure까지 쓰고 출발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provoke로 땡기고 이 땡겨서 오는 동안에 한 번이라도 건들거나 이렇게 버프를 주면 어글이 튀어요. 그럼 얘 고개만 제 쪽 방향으로 틀고 어그로 꽉 잡아줍니다. 이때는 수호의 의지 있는 게 좋은데 이거는 피하셔야 돼요. 피하시고 이 패턴 이후에 메테오 어절트가 나와요. 메테오 어절트를 버티셔야 되는데 잘 버티셨죠 다들? 그러니까 저는 탱커 입장에서는 이거 안 피해요. 그냥 사실 이거 안 피하고 얘 살짝 빼가지고 칩니다. 이 붕대 우리 팀이 50% 이하 되면 패턴으로 얘가 한 명을 묶거든요. 그럼 때려주면 풀려요. 딜이 상당히 세죠 지금 파티가. 메테오어절트 한 번 패턴 한 번에 10%까지 뺐어요. 지금 두 번째 패턴 이거 또 나오죠. 메테오어절트 또 나옵니다. 네, 요거 하고 이제 2% 잡아주시면 돼요. 똑같이 해도 패턴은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게요. 근데 이제 불을 끄면 가운데서 이제 원거리 딜러 한 분이 불 켜주시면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딜들이 다 세기 때문에 요새는 딜로 찍어 누르시면 이렇게 쉽게 깨실 것 같아요. 네, 탱커는 뭐 사실 고개만 돌려주면 되는 거라 뭐 어렵게 하실 필요 없고요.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